안녕하세요, 진상아리 수오입니다. 오늘은 투판닥 대 테리지노 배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갑니다. 알키온, 투판닥. 저는 투판닥을 이런 식으로 넣어야 팝업이 잘 되더라고요. 티톤, 테리지노. 타이니소어, 고! 투판, 파닥틸, 투판, 투판, 투판닥. 타이니소어, 고! 리찌, 리, 리찌, 테리지, 테리지. 나부터 간다. 예술적인 자르기, 커팅 아트. 슉슉슉, 끄악. 해, 잘 봤나? 내 커팅 아트는 상대방을 자르는 기술이거든. 잔인한 스킬이군. 그렇다면 거대한 투판닥틸루스여, 메가 투판. 끄악! 이런, 꽤 강한 상대로구나. 그렇다면은 속박의 실, 미스터리 액션. 이런, 날 뭐할 작전이냐. 끄끄. 해, 그렇다면은 신비의 안개여, 블랙 포그. 슈. <laughs> 어디지? 앞이 안 보여. 지금이다. 날개 공격. 퓨. 이럴 수가. 이 조그만 인용 주제에 감히 나한테 덤비다니. 마지막 기술이다. 허공을 가르는 빛, 브레이킹 라이트. 나의 빔을 받아라. 그렇다면 마지막 기술이다. 천둥 번개 소환, 라이트닝 크래쉬. 나의 번개를 받아라. 내 브레이킹 라이트가 깨졌어. 으아! 투판닥틸루스의 승리. 오늘은 투판닥틸루스 대 테리지노를 한번 해봤는데요. 다음에는 어떤 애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